안녕하세요. 마음지킴이 마지랩의 김은영입니다. 능력주의, 완벽주의 이런 거 참 우리 삶을 피곤하고 고달프게 만드는 말들이죠. 특히 마음을 돌보아서 좀 평안하고자 할 때 이 완벽주의 때문에 잘 안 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실제로 커란과 힐이라는 학자가 영국, 캐나다, 미국에 있는 대학생들 4만 명을요, 27년간 연구한 결과를 좀 분석해 보면서 대학생들의 이 완벽주의 성향이 선형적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더라고요. 그만큼 우리가 좀 여유 없는 사회에 살면서 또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성공의 필수 조건처럼 여겨지는 분위기가 아닌가, 이런 걸 반증하는 얘기 같습니다. 완벽주의라는 게 실패하지 않으려고 하면서 결함이 없는 무결점을 막 지향하고 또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완벽하게 해내려는 상태에, 물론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죠. 그런데 부정적인 것들도 좀 많이 있어서 몇 가지 특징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은 완벽주의와 심리적인 증상과의 관계입니다. 완벽주의 성향이 높은 분들 중에도요, 자기 만족감을 곧잘 얻는 분들, 그러니까 강한 성취감을 맛보면서 이 자기 만족을 느끼시는 분들이요, 운동선수 같이. 이런 분들은 우울감이나 불안함은 좀 덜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들을 잘 보면은 모든 영역이라기보다는 한두 가지의 영역에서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런데 삶의 모든 영역에서 완벽주의를 지향하면서 강하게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경우에, 난 실수하면 안 돼, 내 인생에 실패란 없어, 막 이러는 경우에는 심리적으로 우울하고 불안감이 좀 나타나고 오히려 무기력해지고 강박 행동이 좀 많아진다든지 번아웃 된다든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기 만족을 느끼기 어렵게 스스로 굉장히 높게 기준을 설정해 놓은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완벽주의 특징을 가지신 분들 중에요, 뭔가를 시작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도 많고 일을 기한 내에 끝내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걸 지연 행동이라고 하는데요. 왜 우리 주변에 굉장히 열심히 성실히 뭔가를 하는데 기간 내에 딱 맞춰서 일이 못 끝나시는 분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마감 기한이 일주일 남았어. 그러면 지금 시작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계속 미루게 되는 분. 머릿속으로는 아, 해야지, 해야지 이렇게 생각이 가득 차 있는데 정작 행동으로 막 딴짓을 하는 거예요. TV를 본다든지 만화를 본다든지 아니면 다른 일들을 막 열심히 한다든지. 이게 사실은 완벽주의 성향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애들 같은 경우도 뭐를 시작하기가 어렵거나 아니면 숙제를 제때 못 끝내는 친구들, 막 새벽 3시, 4시까지 막 끙끙대고 붙잡고 있는데 그 과제가 마무리 안 되는 중고등학생들도 있잖아요. 사실은 완벽주의 성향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실패에 대해서 두려움이 너무 커서 일을 시작도 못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세 번째로는 부모가 완벽주의자인 경우에요. 아이들이 자존감이 높아지긴 굉장히 어려워요. 부모의 기준이 높기 때문에 아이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고, 우리 마음이 이렇게 긴장이 되면 긴장을 풀려고 하는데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이 된다든지 아니면 자신을 공격하는 우울이 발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 자신은 아, 나는 실패한 사람이야. 나는 뭔가 부족하고 못난 사람이야 라는 자기 개념을 갖게 되는 거죠. 왜 기준이 높은 부모들이 왜 아이들이 신발을 오른쪽 왼쪽을 똑바로 신었을 때에도 다른 부모님들은 똑바로 신었네, 웬일이야, 잘했네 이런 칭찬이 나가지만, 기준이 높은 부모님들은 아니 지금 이 나이에 이렇게 하는 건 당연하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칭찬이 나가지 않잖아요. 자존감은 성공 경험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면서 높아지기 마련인데, 이 기준이 높은 완벽주의 성향의 부모님들은 아이들에게 성공 경험을 갖게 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안에도 완벽주의 성향들이 조금씩 있죠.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막 실패할까 봐 두려워서 막 긴장을 하거나 막 설사하면서 화장실 왔다 갔다 하거나, 이건 우리 모두가 일반적으로 경험하는 일들일 텐데, 이게 좀 더 심해져서 실수하면 절대 안 돼. 내 인생에 실패는 없어. 실패하는 인생은 끝이야. 이런 생각이 너무 강한 경우에는 결국 그것 때문에 실패를 하게 되잖아요. 이런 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왜 실수하지 않으려고 막 노력하면 할수록 이게 내 마음의 용량을 넘어설 정도로 막 노력하고 애를 쓰면은 이제 긴장하는 정도가 너무 심해서 마음이 좀 굳어지고 왜 강팍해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나를 좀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없지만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막 줄어들고요. 그러면서 가슴이 답답해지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도 또 내 몸에서 감당할 용량을 넘어서면 패닉 어택이 일어나기도 하고 심장이 조여오는 것 같고 숨이 잘 안 쉬어지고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신앙적으로 우리가 몇 가지 포인트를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완벽해져서 어떤 성취를 내는 거, 그게 내 가치에 굉장히 중요할 거다. 요 생각이요. 내가 성취를 낸다거나 내가 생산성 있는 일들을 해서 또는 내가 어떤 의로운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내 가치가 결정된다, 평가된다, 요런 생각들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완벽주의 성향의 분들은요, 당위적 사고라는 거, 뭐뭐 해야만 해, 이래야만 하잖아, 이렇게 should로 생각하는 사고 경향이 강합니다. 근데 요거를 아, 나 그러고 싶어, 그러면 좋겠어 라는 소망적으로 사고하는 패턴으로 좀 바꿔보시면 이런 생각을 함으로써 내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일들은 조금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완벽주의와 온전한 것들은 좀 구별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완벽해지라고 요구하시는 것 같지는 않고 대신 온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온전함은 내 한계를 좀 인정하고 수용하면서, 아, 내가 요런 거 좀 부족하지, 아, 그러면 여기서 좀 나아지려고 하는 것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필요하지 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그 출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여러분과 제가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